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화분에다 채송화를 좀 테두리에다 심어보려고 합니다. 한 화분에는 메리골드를 중간에다 하고서 테두리로 채송화를 심고, 하나는 이거 향 달맞이입니다. 굉장히 꽃이 아름답죠? 여기에다 테두리에다가 채송화를 심어 보겠습니다. 채송화는 여기 세 종류 채송화가 섞여 있는데요. 겹으로 된 채송화, 노란 거, 빨간 거 그렇게 세 종류가 섞였는데 이 꽃을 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즘 자생으로 떨어져서 하단 가상이 테두리나 화분 같은 데 떨어진 걸 내가 이렇게 뽑아왔습니다. 밑에다가 굵은 마사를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간 마사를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게 흙하고 다양하게 섞인 폴라이프하고 마사하고 상토하고 섞인 흙을 넣고서 중심에다 메리골드를 심어 보겠습니다. 메리골드 색이 주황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밝은 노란색을 샀습니다. 이 상태로 심어도 돼요. 포트에 있는 거는 이 상태로 심으셔갖고 흙을 좀 많이 넣어야 돼서 이렇게 중심을 잡아서 흔들어서 이렇게 흙이 골고루 들어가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 계란 껍질도 좀 넣겠습니다. 메리골드는 채송화랑 똑같이 거의 늦가을까지 계속 꽃이 핍니다. 피고 지고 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가는 꽃이어서 이렇게 하나 또 이건 1,000원 주고 샀습니다. 하나 이렇게 5일장이 있어서 5일장에 꽃이 나와 있어서 하나 샀습니다. 여기에다 이 메리골드는 가지를 치면서 계속 이렇게 꽃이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요. 이렇게 풍성하니 이렇게 올라오면 예쁜 디자인으로 수를 쳐주면 되니까 여기 옆에다는 이렇게 채송화가 색깔이 무슨 색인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꽃이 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으셔갖고 가꾸셔도 예쁠 것 같아요. 이 하나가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벌써.
이제 이거는 이대로 이제 다 심었고요. 또 이거는 여기 복대지 있는 거는 이거는 계란 껍질 있는 것 좀 이렇게 좀 해서 잘 자라게 해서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제가 이걸 심어놨습니다. 며칠 전에 그랬더니 적응을 해가지고 꽃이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피었네요. 이건 향 달맞이 꽃인데요. 이제 이거 분재 철사인데요. 분재 철사로 이것은 자유자재대로 휘어져요. 참 좋아요. 연해가지고 가운데로만 이렇게 자라게 이렇게 꼬부려 가지고 이렇게 둥그렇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이에다 딱 끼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중심에 이렇게 자랄 수 있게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중심을 잡아줬습니다. 옆으로 못 퍼져나가게 이런 식으로 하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자리 잡고 꽃이 이제 활짝 피면은 예쁠 것 같습니다. 너무 이제 빡빡하게 심으면 또 나중에 이게 가지를 많이 번져서 예쁘게 자라는데 또 너무 많이 심으면 또 웃자랄 것 같아서 이렇게 사이사이 적당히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꽃이 나올까 궁금해서 많이 심어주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또 나중에 너무 빽빽해서 또 웃자라서 또 그럴 것 같고 그러네요. 그래서 적당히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